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제칠 일에 안식하셨습니다. 안식하셨다라는 말은 일을 마치신 후 쉬셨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하나님께서 스스로 안식을 깨셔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드시기 전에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동산의 모든 과일은 아담 네가 먹을 수 있으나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은 먹지 말아라. 네가 먹는 날에는 분명히 죽을 것이다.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짐승들 중에 제일 간교한 뱀이 있었습니다. 뱀이 하와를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한테 정말로 동산의 모든 과일을 먹지 말라고 하셨어?
어, 아니? 동산 모든 나무의 과일은 우리가 먹을 수 있어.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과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우리가 먹으면 죽을 수도 있대.
에이, 너희는 절대로 안 죽을 거야. 너희가 이걸 먹으면 눈이 밝아질 거야. 그러면 하나님처럼 돼서 착한 것과 나쁜 것을 알 수가 있어. 그걸 하나님이 알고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정말? 듣고 보니 과일이 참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이뻐 보인다. 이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똑똑해지겠지?
선악과를 먹은 하와는 아담에게도 선악과를 주었어요. 그리고 아담은 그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어, 우리 옷을 아, 안 입고 있잖아.
아, 창피해. 뭐라도 가릴 게 없을까?
어, 저기 무화과 나무다. 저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좀 가리고 생각해보자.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찾아다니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하나님께서 우리 찾으시나 봐. 어떡하지? 어서 나무 사이에 숨자.
네가 어디 있느냐?
아, 안 되겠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벗고 있어서 너무 무서워서 숨었습니다.
네가 벗은 것을 누가 알려준 것이냐? 내가 너한테 먹지 말라고 한 그 과일을 네가 먹었느냐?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라고 하신 이 여자가 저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먹었습니다.
하와, 네가 어찌 이렇게 하였느냐?
저, 저 뱀이 저한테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저 뱀이요, 저.
뱀아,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다른 동물들보다 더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평생 흙을 먹게 될 것이다. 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렇게 육 일 창조 이후 쉬셨던 하나님께서 안식을 스스로 깨시고 일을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마치신 후 무화과 나뭇잎 대신 동물을 잡으시고 가죽으로 옷을 만드셔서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셨습니다.